네, 안녕하세요. 여기혁이의 혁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이제 또 가을 시즌이 다가오잖아요. 이제 가을에도 입문하기에 참 좋은 계절이란 말이죠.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일단 저도 캠핑을 처음 입문할 때 어떤 스타일의 캠핑으로 시작하는 게 좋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해봤었는데, 제가 막 봤을 때 오토 캠핑을 바로 시작하기에는 많은 분들이 차를 갖고 있지 않은 분들도 계실 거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가장 접근성이 쉬운 거는 미니멀 캠핑인데, 그 중에서도 가볍게 백패킹. 근데 백패킹 이렇게 말을 하면은 솔직히 일반적인 분들은 좀 고수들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꺼려질 수도 있단 말이죠. 하지만 백패킹의 장점이 뭐냐면은 가방 하나에 모든 짐을 넣어갖고 다닐 수 있다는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볍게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어디든 갈 수 있고, 그런 걸 또 생각해 보면은 접근성이 가장 좋은 거는 백패킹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캠핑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께 부담스럽지 않게 미니멀하게 그걸로 챙겨서 뭐 캠핑장 가면 미니멀 캠핑이 되는 거고, 산을 올라가면 백패킹이 되는 거겠죠. 아무튼 요번에는 금액이 세지 않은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구매를 해가지고 직접 가지고 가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디를 갈 거냐, 일단은 목적지는 선자령을 잡았어요. 선자령을 잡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그 전에 일단 장비를 한번 봐야겠는데, 이번에는 쿠팡을 통해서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쿠팡에서 검색을 해볼 건데, 일단 제일 필요한 거 텐트. 좀 저렴한 걸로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좀 저렴한 제품, 인기 있는 제품을 좀 보려고 하는데, 선자령에서 좀 버틸 수 있는 거 그런 걸 한번 고려하고 있는데, 요거 저번에 썼었죠? 카즈미 거. 그래서 요거는 일단 넘어가고요. 선자령은 똥바람으로 유명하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요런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찾아본 게 요 녀석입니다. 티피 텐트인데 64,000원짜리예요. 네, 한번 디테일을 보자면은 이렇게 하얀색 티피 텐트입니다. 그리고 높이는 160에 320에 320 정도. 아무튼 아, 네, 이렇게 홀잭도 있네. 겨울에 쓸 수 있게 홀잭도 있는데 홀잭 사이즈가 되게 크네. 뭐 이런 거는 뭐 캠핑장에서 휴대용 연통 난로 같은 거 뗄 수 있겠죠. 근데 뭐 아직은 그 정도로 추운 계절은 아니니까요. 일단은 이거 가지고 과연, 이렇게 오픈도 되고 보시면은 무게가 1.7kg예요. 그리고 뭐 바람만 피할 수 있으면 지금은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텐트는 이 녀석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방도 찾아봐야겠죠? 백패킹 가방.
백패킹 가방은 요 녀석으로 하려고 합니다. 80리터인데 78,900원이에요. 그래서 또 방수 커버도 줘. 개인적으로 일단은 이제 맛보기이기 때문에 가격대를 좀 일단 좀 낮게 잡았습니다. 낮게 잡았는데 80리터예요. 한번 볼까요? 저는 블랙. 이거 디자인도 꽤 괜찮고 이렇게 버클도 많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것저것 겉에다 이렇게 달 수도 있고 그럴 것 같더라고요. 이게 다 갖출 건 다 갖췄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전에는 70리터를 샀는데 그게 약간 너무 슬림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선택한 이유도 이게 80리터라고 해서 요 녀석을 한번 선택해 봤습니다. 저는 all black으로 요 녀석으로 한번 주문을 해볼까 합니다. 근데 제가 왜 요거를 선택했냐면요, 입문자 분들을 생각해서 선택한 겁니다. 뭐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알죠. 하지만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첫 입문 시부터 막 몇십만 원짜리 사기엔 좀 그러니까 일단은 이런 걸로 한번 체험을 해보고, 저번에도 말했지만 내가 좀 할만해, 재밌어 하면 그때 장비에 투자를 해도 괜찮습니다. 섣불리 했다가 안 맞아가지고 그러면 또 속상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맞아, 침낭. 네, 침낭 찾아봤더니 이게 좀 제일 싸더라고요. 89,900원. 저번에는 솜침낭을 했었는데 그게 좀 부피가 컸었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뭐 구스라고 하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시즌에서는 이 정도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가지고 이 녀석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구스 국내 제작 100%, 1500g이나 들어갔어. 와, 어느 정도 방수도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요거 하나 챙겨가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완전 극동계가 아니기 때문에 요것도 되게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 선자령이 좀 추울 수도 있겠지만 요 녀석 한번 챙겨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예비로 핫팩도 챙겨갈 거고요. 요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필요한 거 뭐 있냐? 일단 매트가 또 필요할 거란 말이죠. 근데 제가 가격대를 좀 너무 높지 않게 생각을 하고 누구나 부담스럽지 않는 가격 내에서 선택을 하려다 보니까 요번에도 발포 매트를 선택을 했어요. 에어 매트는 솔직히 비싸고 너무 저렴한 걸 사면은 그게 잘 터질 수도 있어 가지고 극한 상황에서 그게 터져버리면은 진짜 곤욕이거든요. 그래서 애초에 처음에는 발포 매트를 선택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발포 매트를 선택하려고 합니다. 발포 매트 한번 볼까요? 요 녀석 13,800원대 발포 매트. 근데 저도 봤을 때 그래도 알루미늄 단열 그게 돼 있는 서머레스트는 아니지만 그 정도 성능 발휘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보면은 뭐 두께도 두껍다고 하고, 저는 책상이 지금 이렇게 4개가 있는데 따뜻한 색깔, 그리고 서머레스트 같은 느낌, 느낌적인 느낌. 네, 그래가지고 이 녀석을 했고요.
어떤 분들은 백패킹에 무슨 발포 매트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뭐 발포 매트 쓰고 싶으신 분들은 발포 매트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저도 많이 써봤는데 에어매트 바람 넣고 빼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저는 발포 매트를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거, 랜턴이 필요하겠죠. 뭐 랜턴 뭐 많지만 백패킹에서는 그렇게 랜턴 여러 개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헤드랜턴 하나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헤드랜턴, 네, 요 녀석 19,000원짜리. 그런데 저희가 19,000원짜리지만 그래도 헤드랜턴은 그래도 브랜드급을 좀 사야 되지 않을까. 하지만 또 가격은 너무 비싸지 않은 거 고민 고민하다가 블랙야크 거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름 걸고 파는 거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내구성은 안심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3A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전식이 아니에요. 충전식을 사면 솔직히 좋죠, 편하고. 그런데 왜 배터리식을 샀냐면은요, 배터리가 닳았을 때 이걸 충전하려면 또 캠핑장이 아닌 곳에서는 힘들거든요. 그때는 배터리를 갈 수 있는 게 좋으니까 차라리 3A 배터리 3개가 들어가니까 6개를 사가지고 안전하게 배터리가 닳았을 때 갈아서 낄 수 있게, 거기서 또 배터리 충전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일부러 건전지 들어가는 걸 선택했어요. 그 후에 나중에 이제 뭐 배터리 충전식을 사도 되고, 뭐 그거는 뭐 개인의 선택의 몫이니까 충전식을 사고 싶으면 충전식을 사셔도 되고, 배터리 교체식을 사시고 싶으면 배터리 교체식을 사셔도 되고. 하지만 저는 저렴하고 그리고 유사시에 배터리를 갈아서 다시 계속 이어서 쓸 수 있는 배터리 넣는 용으로 골랐습니다. 일부러 가볍게 요 녀석만 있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밤에는 뭐 어둡겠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헤드랜턴을 사는 게 좋아서 요 헤드랜턴을 골랐습니다. 네, 그 다음에 필요한 거는 뭐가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제 필요한 거는 맞아, 베개가 있죠. 베개, 캠핑 베개. 요번에는 요 녀석으로 한번 선택해 보려고요. 11,000원짜리입니다. 뭐 베개는 솔직히 뭐 페트병 베고 자고 되는데, 페트병 베고 자면은 불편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머리만 살짝 받쳐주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비싼 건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요 녀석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 이렇게 긴 것도 있는데 긴 건 부피를 차지하니까 이렇게 작은 거 약간 타원형 선택을 했습니다. 요 녀석 베고 자려고요. 뭐 베개도 뭐 비싼 건 뭐 5만원 넘어가고 하는데 그건 나중에, 베개는 뭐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자기 편안한 거 찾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베개는 요걸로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려나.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도 뭐 먹을 걸 좀 가져가긴 해야겠죠? 거기서 저 조리는 안 해 먹을 거고 뭐 빵이나 김밥이나 그런 거 이렇게 담을 수 있는 가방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 도시락보다는 일단은 좀 제가 그래서 생각했던 게 디팩을 생각했습니다. 디팩 하나 정도? 그것도 제가 전에도 리뷰하면서 보여드렸던 게 있는데 쿨러가 되는 디팩을 고르면은 거기다 뭐 음식을 넣어가지고 살짝 날이 더워도 거기다가 좀 시원하게 얼음 얼려놓은 물 넣어놓는다든가 하면은 어느 정도 상하지 않게 잘 갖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디팩 저도 디팩을 갖고 있으니까 요 녀석 뭐 요거 좀 비싸긴 한데 34,000원 M 사이즈로 에코 디팩 요거를 살까 합니다. 내부의 PVC로 쿨러 기능과 방수 기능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쿨러 기능이 있는 디팩을 하나 가져가려고요. 오, 이렇게 물이 들어가도 밖으로 잘 안 새게 구조를 만든 것 같아요. 아무튼 요 디팩 하나 해가지고 저는 뭐 술을 먹질 않아서 여기다가 음식이랑 뭐 물 아니면 우유 뭐 요런 거 사가지고 넣어갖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캠핑 가서 뭐 바닥에 앉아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의자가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헬리녹스 의자 같은 그런 경량 체어 요런 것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텐트 안에서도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라운드 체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전에도 한번 그라운드 체어를 구매했었죠? 그래서 그라운드 체어 그 중에 가장 싼 거, 네, 요 녀석을 한번 사볼까 합니다. 보시면은 색깔은 요 베이지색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닥에 놓고 쓸 수 있는 그라운드 체어, 요거 보이시죠? 이렇게 기대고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사이즈는 42cm에 40cm 정도 되고, 근데 제가 왜 그라운드 체어를 선택했느냐, 요거는 전에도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지만 요걸로 가방의 각을 또 잡을 수가 있어요. 이게 부피를 차지한다고 생각하겠지만 이렇게 많은 게 아니라 이렇게 접어서 벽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벽을 만들면 가방이 아주 모양이 아주 딱 반듯하게 잘 쓸 거예요 아마. 그리고 뭐 가서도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고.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금액이 얼마지? 네, 그러면은 금액을 한번 다 따져 보겠습니다. 네, 계산기 이렇게 앞에 열어놨고요. 텐트가 150원, 가방이 78,900원, 침낭이 89,900원, 단열 매트가 13,860원, 랜턴이 19,000원, 베개가 11,000원, 디팩이 34,000원, 마지막으로 그라운드 체어가 22,000원은 네, 다 해서 332,810원이 나왔어요. 저번에 거의 50만원 돈 나왔는데 이번에 33만원 돈. 여기서 조금 더 줄이면 줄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너무 그렇다고 이렇게 낮춰버리면은 이게 질이 좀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약간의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선에서 괜찮다 싶은 걸 제 기준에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러면은 요거 오는 대로 바로 짐을 챙겨서 한번 선자령으로 떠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는 대로 바로 준비를 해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선자령 가보는데 옛날에도 제가 선자령 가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건 나중에 찍은 사진을 같이 보면서 한번 썰을 풀어보는 시간을 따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는 대로 선자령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드디어 구입한 장비가 왔는데 여기서 텐트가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출발하기 전에 못 올 것 같더라고요. 일단 텐트 빼고는 다 왔어요. 텐트 빼고는 다 왔는데, 그래서 제가 골랐던 텐트랑 비슷한 제가 갖고 있는 요 작은 티피 텐트를 챙겨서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초보분들은 짐을 어떻게 싸야 하나 그런 고민이 많으실 거잖아요. 일단은 짐을 어떻게 싸는지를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산 거 80리터짜리 가방이 왔어요. 이거 지난번에 산 거보다 용량도 크고 오, 제법 마음에 들더라고요. 기능적인 면에서나 뭐 해서 써도 충분히 뭐 갖고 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런 녀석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보조 주머니가 달려 있어요. 여기 똑딱이로 이렇게 열어주고요. 얘는 벨크로가 돼 있네. 양방향 지퍼로 측면에 이렇게 주머니가 또 있어요. 서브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여기도 밑면이 이렇게 열리게 돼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밑에가 열려가지고, 네, 보이시나요? 이 안에 짐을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요 앞에도 메인으로 해가지고 큰 이렇게 오픈할 수 있고, 이게 어떻게 뭔가 큰 짐을 이렇게 매달 수 있게 이렇게 벨트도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가 밑면이 열리잖아요. 그래서 상층부랑 이렇게 칸막이가 있어요. 갖출 건 다 갖춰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밑에도 뭐 걸 수 있게 이렇게 있고, 옆에 보면 이렇게 메쉬 주머니도 있고, 양쪽으로 이제 지퍼가 다 있어요. 보조 주머니가 있고 힙벨트도 있고, 기본에 충실한 그런 녀석입니다. 통기성 있는 이 메쉬도 되어 있고 나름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짐을 쌀 때는 뭘 먼저 싸야 될지 고민을 많으시겠는데, 일단은 그 동선을 생각하셔야 돼요. 도착해서 꺼내는 거는 맨 밑에 들어가는 거예요. 뭔가 시작하자마자 뭘 해야겠어요? 텐트를 쳐야 되잖아요. 텐트는 맨 마지막에 넣고, 잠자리, 이부자리 같은 거는 다 먼저 넣는 거죠. 잘 안 쓰는 거 먼저 깊숙이 넣고, 잘 꺼내 쓰는 거를 밖에다 놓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중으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이거를 이중으로 나눠서 안 쓰고 여기다가 요거 침낭을 넣을 건데, 이거는 뭐 구스 침낭 샀어요. 전에 그 솜침낭보다는 사이즈가 작죠? 자, 구스 침낭 왔고요. 이거 그라운드 시트 의자 대신 쓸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헤드랜턴. 요거 헤드랜턴 같은 경우에는 되게 기본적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열어서 3A짜리 3개를 넣는 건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건전지 넣은 거 산 이유는 배터리 충전이 제대로 안 됐을 때 이거 하나만 가지고 갈 건데 하루 이상 못 갈 수도 있을 거잖아요. 오래 쓰면은. 그때는 배터리를 갈아야 되니까. 그래서 배터리 가는 용으로 샀고요. 그리고 뭐 이거 베개는 뭐 에어베개 저렴한 거 샀습니다. 그 다음에 에코디팩. 여기다가는 간단한 음식 같은 거 넣어 갖고 가려고 샀습니다. 여기다가 물이랑 그런 샌드위치나 빵, 김밥 뭐 이런 거 넣어 갖고 가려고요. 제가 왜 조리도구를 안 갖고 왔냐면은 저는 국물 없어도 크게 상관없는 사람이라서 조리도구 일절 없이 비화식도 무슨 뭐 데피는 그 바로쿡 그런 것도 안 쓸 예정이고요. 완성식품만 챙겨서 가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발포매트 샀는데 이 주머니는 짐이 되니까 가져가지 않겠습니다. 요거 그라운드 시트도 주머니 있는데 주머니는 갈 때 놓고 가겠습니다. 최대한 번거로운 거는 줄여야죠. 이것도 만 얼마짜리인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들 보시면 이거 막 밖에다 이렇게 걸고 다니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쓰지 않겠습니다. 이걸로 각을 잡을 거예요. 잘 잡히려나? 약간 이런 식으로 각 잡아서 가방에 넣어주려고요. 그래서 80리터짜리를 샀습니다. 일단 한번 넣어볼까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텐트 피고 침낭 저기 하기 전에는 꺼낼 녀석이 아니니까 손이 자주 가는 밖에다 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 놓고 이제 침낭을 넣습니다. 침낭은 도착해서 빼는 거니까 최대한 겉에 이렇게 보여지는 짐들을 치렁치렁 안 달고 다녀야만 다닐 때 편합니다. 이게 용량이나 이런 건 괜찮은데 지퍼가 조금 뻑뻑하네요. 일단 이렇게 지퍼 닫아주고, 그 다음에 제가 따로 구입한 건 아니지만 정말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를 추가로 좀 몇 개 더 챙겼습니다. 네, 요번에 구입한 요 또 제품들 나중에 나눔을 하긴 할 건데, 그 외적으로 제가 필요한 장비 추가로 한 거는 그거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일단은 이제 날이 좀 많이 추워졌더라고요. 그래서 산에 올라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패딩 하나는 꼭 챙기는 게 좋습니다. 또 패딩도 자주 쓰는 게 아니라서 안쪽에 최대한 넣어주는 게 좋죠. 네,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핫팩, 그 다음에 베개도 도착할 때까지 안 꺼낼 거니까 베개도 넣어주고요. 너무 꽉 채웠나? 그 다음에 자잘한 것들 있잖아요. 보조 배터리나 이런 건 깊숙이 넣어버리면은 나중에 쓸 때 불편하니까 여기 옆주머니나 윗주머니 이런 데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휴대용 화장실 요거 꼭 갖고 다녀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텐트, 요거 텐트 도착할 때까지 안 뺄 거니까. 그 다음에 요 디팩은 맨 위에 넣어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웬만한 가방들은 이 머리통 쪽에 또 주머니가 뒤에 있어요. 이렇게 위에 여기다가 이런 자잘한 거 있잖아요. 보조 배터리라든가 이런 헤드랜턴이라든가 손쉽게 뺄 수 있는 거를 넣어줍니다. 딱 이렇게. 요거 봉 없으면은 텐트 못 치죠. 요거 그라운드 시트, 이거는 위에다가 이렇게 놔줄 수도 있고 밑에다 놔줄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위에다가 걸어주겠습니다. 이거 뭐 이렇게 달 게 되게 많네요. 그라운드 시트는 막 가다가도 뭐 해놓고 기대서 잠깐 쉴 수도 있으니까. 짠, 여기 요렇게 챙겨봤습니다. 그러면은 네, 한번 이제 매볼까요? 무게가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 오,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네, 저렴하게 세팅해서 맞춰본 요번에 입문 세팅입니다. 네, 솔직히 요 위에 그라운드 체어는 필요 없어도 되는 물건이긴 한데 이건 제 욕심에 한번 챙겨봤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제가 스틱을 안 샀어요. 선자령 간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선자령 정도는 스틱 없어도 제가 체력이 좋지 못해서 설렁설렁 갈 생각이니까 빠르게 막 가고 그러진 않을 거예요. 진짜 설렁 경치 봐가면서 이렇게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